지난 이월 경남 김해에 있는 한 터널에서 예기치 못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. 화염을 뿜으며 터널 안으로 들어온 트럭 한 대, 달리던 삼 점 오 톤 트럭의 적재함에 불이 난 것인데요.
입구 쪽에 차단막을 내림과 동시에 바로 전면 차단을 하게 되었습니다.
평화로운 출근길에 일어난 뜻밖의 화재 사고. 트럭에서 시작된 불이 터널 벽면으로 번지자 이를 본 차 한 대가 급히 트럭 앞에 멈춰섭니다. 그리곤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화재 현장으로 뛰어가는 한 남자. 대체 뭘 하려는 걸까요?
시민분의 한 분이 터널에 있던 소화전을 이용해서 불 끄는 작업을 시도를 하였습니다.
아무런 보호장구 없이 홀로 화재 진압에 나선 의문의 남자. 소방차가 진입할 수 있게 도로 안내까지 능숙하게 하는데요. 소화전의 호스를 연결해 불을 진화하는 모습은 전문가 못지않은 실력이었습니다.
와, 대단하다. 저, 아니, 저걸 찾을 생각한다는 게 사실.
누구도 쉽게 나설 수 없는 화재 현장. 과연 용감한 시민의 정체는 누굴까요?
최종적으로 그 시민이 알고 보니까 출근길에 있는 현직 소방관이었습니다.
<laughs> 이야.
불길이 번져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었던 아찔한 상황. 때마침 출근 중이었던 소방관이 우연히 현장을 목격한 것인데요. 소방관의 정체는 다름 아닌 일 년차 새내기 소방관.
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행 팀에서 나왔는데요.
아, 예. 반갑습니다.
어, 예. 혹시 이중현 대원님이세요?
예, 제가 이중현입니다.
아, 사진 속 그분이 맞는 것 같습니다.
터널 이제 항상 지나는 터널이었습니다. 근데 이제 출근하는데 와, 저거 빨리 꺼야겠다 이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. 일단 먼저 갔는데 가고 나니까 불이 좀 생각보다 많이 뜨겁고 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아, 방화복이 없구나. <laughs> 그때 이제 안전장구가 없구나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러니까 몸이 먼저 가는 거라니까요. 그냥, 그냥 가는 거예요. 그냥 정신보다.
화재가 제가 갔을 때는 이미 차량에는 불이 다 옮겨 붙은 상태였고 천장이랑 벽면 쪽으로 그때 이제 불이 올라가고 있더라고요. 인명 대피가 다 완료됐으면 더 이상 연소 확대가 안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그 관창 꺼내서 그 천장이랑 벽 쪽으로 확산되는 거 보고 그쪽으로 이제.
일반 도로와 달리 밀폐된 공간이었기에 유독성 연기와 이 차 사고 위험이 컸던 터널 화재 현장. 하지만 평소 훈련한 대로 빠르게 대처한 덕분에 인명피해 없이 삼십여 분 만에 화재 진압을 할 수 있었다는데요.
소방관이라는 사명감 하나로 불구덩이에 뛰어든 이중현 대원. 그가 소방관이 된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. 바로 그의 아버지인데요. 훌륭한 소방관인 아버지를 보고 자연스럽게 꿈꾸게 됐다는 아들.
제가 아버지를 보면서 소방관이 됐고 또 아버지처럼 훌륭하게 소방관 생활을 잘 하고 싶습니다.
음. 음.
아버지처럼.
음.
운명과도 같았던 소방관의 꿈, 그들의 노력을 잊지 않겠습니다.
한 번만 나눔하면 계속 한다는 것처럼 이걸 본 사람들은 확률적으로 반드시 어떤 사람들이 어려울 때 그런 게 정말 좋은 사회, 아름다운 사회잖아요.
박수 좀 칩시다.
아, 진짜. 아, 이거 좋네. 너무 행복했습니다, 진짜. 너무 감사합니다, 진짜.
지금까지 마음을 전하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행이었습니다. 같이 인사드리죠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 네. 오늘 아름다운 여행이었어요. 이거 안 하냐?